새해 첫날부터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동해상으로 발사를 했습니다. 지난달 십팔 일부터 도발이 계속되고 있는데 사실은 조금 훈훈해야 될 연말 연시에 이렇게 계속 도발이 이어지고 있는 거는 조금 이례적인 일이죠.
네, 이례적입니다. 평상시에는 연말에는 북한에서 그런 미사일이나 포를 쏘는 것을 자제를 했었거든요.
네.
그런데 십이월 삼십일일 날 초대형 방사포 세 발, 그리고 일월 일일 한 발을 발사를 했습니다. 근데 초대형 방사포는 어, 단거리 탄도미사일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어, 사거리가 휴전선에서 쏘면은 우리 남한 전역을 도달할 수 있는 사거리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위협적이죠.
어. 네네.
그리고 그 탄두에다가 전술핵을 탑재를 하면 그야말로 핵공격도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하게 위협적인 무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걸 한 발만 쏘는 게 아니라 여러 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쏘면은 우리가 이제 그, 어, 미사일이나 포를 요격하기도 힘들기 때문에 굉장하게 위험한 무기를 연말에 이례적으로 발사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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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한이 이렇게 도발을 하는 것은 우리 이 정도의 위력의 미사일을 가지고 있다. 이 정도 날아갈 수 있는 타격을 줄 수 있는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이제 과시를 하는 건데 이렇게 과시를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지금 북한의 입장에서는 한국, 미국, 일본이 한 편을 먹고 소위 그래서 블록화가 돼가지고 자기들을 고립 압살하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한미일이 그렇게 우리를 위협하지만은 우리는 겁먹지 않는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간단하게 넘어갈 북한이 아니다.
네.
호락호락하지 않다. 이걸 보여주는 그런 이제 방편으로 사용을 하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북한이 우리는 더 이상 이제 비핵화 협상을 하지 않는다. 우리는 완전한 핵 보유국이라는 것을 과시하고 싶은 생각도 있는 거고요. 거기에다가 대북 제재 해제 그리고 한미 연합 훈련을 중단하지 않으면은 이런 그야말로 도발은 우리 유력 과시는 계속 할 것이다. 만약에 앞으로 이제 협상을 한다면은 예, 핵군축 회의를 하는 기는 할 수는 있지만은 비핵화 논의는 더 이상 우리한테 얘기하지 마라. 이런 걸 만천하에 어, 천명을 하는 그런 도발이었습니다.
네.
네.
네, 이런 상황에 대해서 우리 정부도 굉장히 강경한 메시지를 내놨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전쟁까지 언급을 하면서 초강경 메시지를 내놨고 또 합동참모본부도 오늘 북한의 이런 핵 위협에 대응하는 핵 더블유엠디 대응본부를 창설을 했는데 굉장히 국민들도 많이 불안해하는 것 같고요. 또 군사적 긴장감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정확히 말씀해 주셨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북한의 도발에 철저하게 응징하라. 그리고 북한에 핵이 있다고 두려워하지도 말고 주저하지도 말라.
전쟁도 불사할 수 있도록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도록 전쟁 준비도 하라. 이런 지시를 내렸어요. 그러니까 군에서는 이제 즉각 반응을 해가지고 방금 말씀하셨던 어, 핵과 더블유엠디, 대량 살상 무기를 준비하는 그런 기구를 설치를 하고 앞으로 그걸 전략사령부 정도로 발전시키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염려가 되는 것은 국방장관이나 합참의장은 국방위원회 같은 데서 철저하게 응징하겠다 이렇게 좀 강경 발언을 군인들이니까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네.
그리고 또 억지력도 강화하는 거고. 하지만 대통령은 발언이 굉장하게 좀 차분하고 신중해야 되고 긴 호흡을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를테면은 상황 변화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아, 네네.
미국이 지금 우리하고 같이 보조를 맞추고 있지만은 만약에 아이씨비엠 같은 걸 북한에서 확정적으로 어 이제 개발을 하게 되면은 미국의 입장이 급변할 수도 있어요.
네.
그렇게 되면은 우리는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는 격이 되기 때문에 대통령은 긴 호흡으로 조금 차분하게 언급을 할 수 있을, 있어야 되는데 서로 지금 북한하고 남한이 말폭탄이 굉장하게 상승 국면으로 에스컬레이트 되고 있는 것이 좀 걱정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우리가 대북 그 공격을 한다고 하더라도 작전 통제권이라고 들어보셨잖아요.
네. 네.
북한을 공격하고 있는 권한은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것은 한미연합사령관, 주한미군이 현재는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응징 선제 타격하겠다 이렇게 대통령이 말을 하지만은 군을 갔다 오신 분들이나 조금 군 관계자 있는 분들은 되게 허언으로 들립니다.
네.
왜? 그 권한이 미군에 있는데 대통령이 선제 타격하겠다? 그래서 공허하게 들리는 거예요.
네.
우리 대통령이 이제 통수권자이긴 하지만은 군 미필이어서 그런지 그런 현실 팩트하고 잘 안 맞는 그야말로 공수표 허언이 조금 있어 보여서 그게 안타깝습니다.
네. 요약하자면 좀 더 포괄적으로 해야지 무슨 전쟁도 불사하겠다 이렇게 너무 직설적이고 강렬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 있죠.
그럼요. 아무리 나쁜 평화도 전쟁보다는 낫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햇볕 정책을 강조를 했는데요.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에 얄밉기로 하면은 김대중 대통령도 북한 한번, 한번 때려주고 싶은 생각도 있었겠죠.
네네.
네.
그런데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대화 햇볕 정책으로 남북화해 협력 정책을 추구를 했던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어, 지난 일요일에 발표한 윤석열 대통령 신년사에는 북한은 물론이고 이제 또 <clears throat> 이태원과 관련된 말씀이 없었어요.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의아해하고 있는데 이것과 관련돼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신년사에 줄곧 이야기하던 그 삼 대 개혁, 노동, 연금, 교육 개혁이 지금 필요하다 이런 걸 강조하셨고요. 또 경제정책으로는 수출 지원, 그리고 성장주의 추진, 신기술 기반 성장 추진 이런 걸 밝혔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제 삼 대 개혁을 하자 보면은 그 개혁에 뒷받침되는 게 모두가 다 법적인 뒷받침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네.
입법이 돼야 되는 상황이죠. 그러면 의회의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야당과 협치를 하겠다든지 또 야당하고 어떻게 설득을 해가지고 어떻게 해서 삼 대 개혁을 하겠다라는 방법론의 이야기가 전무해서 공허하다 이렇게 들리는 거고요. 지금 강대강으로 부딪히고 있는 남북관계에 대한 해법에 대해서도 일체 언급이 없었고 음. 말씀하셨듯이 유 피디님 말씀하셨듯이 지금 이태원 참사 관련돼서 진상규명하고 책임자 처벌하는 그런 발언에 대해서는 일체 언급이 없었어요.
네네.
국민들이 정말 듣고 싶어하는 것은 그런 얘기들이었을 텐데
네.
그렇죠.
본인이 하고 싶은 얘기만 하고 듣고 싶은 얘기는 듣지 않겠다. 음. 좀 일방통행식 신년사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음, 주요 내용에 대해서 이제 짚어주셨고 조금 전체적으로 평가를 해주신다면 어떻게 평가를 하고 계신가요?
그러니까 구 분 이십 초 동안에 티비에 보고 이렇게 보고 신년사 아마 프롬프터 보고 하셨겠죠. 이십 분, 구 분 이십 분 동안 일방적으로 있고 옆에 참모들이 배석하고 있는데 국민도 없고 기자도 없고 그러니까 당연히 질문도 없었겠죠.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얘기만 다 하고 국민들이 듣고 싶어하는 얘기는 질문도 없이 그대로 끝나버리고 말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 남북관계 그 시간에 사실은 하루 전에 그런 어, 대형 장사정포 이런 게 발사돼 가지고 일촉즉발이었거든요.
네.
이런 거에 대해서는 대통령이 언급이나 입장에 대해서 듣고 싶어 했을 텐데, 그리고 방금 말했던 이태원 참사에 관련된 이런 얘기들은 전혀 없이, 그리고 뭐 협치를 어떻게 하겠다, 구체적인 방법을 어떻게 하겠다, 이런 건 없이 그냥 일방적으로 얘기하고 끝나버리고 말았어요.
네. 네. 네.
네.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좀 서민 경제를 어떻게 활성화하겠다, 어떻게 어, 먹고 사는데 좀 지장이 없도록 하겠다, 마음 편하게 하겠다, 이런 내용들이 더 저를, 저는 기대를 했었는데 그게 안 나왔던 것도 안타깝고요. 또 이 기자회견을 하지 않고 신년사를 발표한 뒤에 조선일보와는 단독 인터뷰를 했어요. 이 보수 언론과의 접촉이 이루어진 거죠.
제가 찾아보니까 이명박 대통령 때 신문과 한번 인터뷰를 하고 그 뒤에 지금까지 단독으로 인터뷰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네. 네네.
네.
이제 문재인 대통령은 임기 말에 케이비에스하고 한번 중간에 하고 제이티비 손석희하고 한번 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신문 인터뷰는 처음인데 이 신문이 이제 시작인 게 아니라 조선일보를 끝으로 다시 계속해서 하실 생각이 없어 보여요. 그러니까 다른 출입, 비서실 출입하는 다른 언론사들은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그중에서 특히 우리가 조중동이라고 하잖아요.
네.
보수 언론의 삼 개 신문인데 조선일보만 하니 지금 중앙일보하고 동아일보 거기 출입 기자들은 멘붕입니다.
음.
이걸 어떻게 반, 뭘, 저기를 할 수도, 보상을 할 수도 있는 방법도 없는 거기 때문에 굉장하게 이례적인 이것도 상황이 생겼는데, 거기 이제 편집국장, 정치부장, 사회부장, 산업부장 앉고 이쪽에 정책실장, 다시 비서실장, 안보실장, 홍보수석, 경제수석 앉고 뒤에 출입기자 두 명 앉아가지고 두 시간 동안 조선일보하고만 인터뷰를 했대요.
네.
근데 조선일보에서도 대통령 입장을 생각해서 그런지 주고받고 주고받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질문 받고 넘어가고 다른 질문으로 집중 추궁이 없었다라는 얘기인 거죠.
음, 네. 음, 네.
그렇게 해서 이게 이제 대통령이 특정 언론의 대통령만 아닐진데 한 언론사하고만 독점적으로 하고 나서 그 감당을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아마 동아일보하고 중앙일보 논조가 조금 달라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한번 그것도 지켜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laughs> 한번, 네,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신년사에 이어서 인터뷰도 굉장히 독단적이었다라는 평이 많은 상황인데 신년사에서 앞으로 변화될 정책들에 대해서 야당의 반응은 어떤지 또 대응 의지는 어느 정도로 보고 계신가요?
그 삼 대 개혁, 노동개혁, 교육개혁, 연금개혁 이런 주, 주장을 하기 때문에 야당은 제 생각에는 야당도 계속 그, 어, 구체적인 방법이 없는 것에 대해서 지적만 할 게 아니라, 아니라
네.
본인들의 대안을 국민들한테 보여줘야 돼요. 다시 말해서 정책에 대한 비전과 전략을 보여줘야만이 국민들이 아 그래 야당 다수당 야당이라도 믿을 수 있겠다라고 희망을 좀 가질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이재명 사법 리스크 때문에 모든 당이 거기에만 집중돼 있처럼 보이, 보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새마을 정신이에요.
네.
싸울 땐 싸우고 일할 땐 일하자.
네.
그러니까 사법 리스크 검찰의 공세에 대해서 싸울 때는 분명하게 싸우고 민생이나 이런 개혁 방안에 대해서 독자적인 대안과 비전, 전략에 대해서는 그걸 계속해서 발표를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저기 국민의힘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그렇게 정체 상태여도 그 지지율이 야당인 민주당에게 넘어오지가 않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어, 야당의 모습은 지금 이제 어, 결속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대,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어, 김대중 그리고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했고요. 또 곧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를 만날 계획인데 뭔가 이제 어, 뭉쳐보자라는 분위기를 만드는 것 같아요.
음, 사실은 연초에는 관례적으로 전직 대통령들을 참배하거나 방문하거나 하는 일정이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세상에 정치 행위라는 게 다 호심기 없고 겹이지요. 그런 관례이긴 하지만은 그 이면에는 방금 말씀하신 당내의 결속, 진영의 결속, 그리고 어, 검찰의 압박에 대해서 단일 대우로 좀 대응을 하고 싶은 그런 분위기를 조성하고 싶은 민주당의 뭐 생각도 없었다고는 볼 수 없겠죠.
네.
있었, 네. 있었던 거죠. 그게 두 가지가 다 겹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국민들이 이제 문재인 대통령은 거기 반, 방, 방문을 했을 때 국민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니까 음.
네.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민생을 챙기고 결속하라.
뭉쳐라. 네.
다시 말해서 혼연일체가 되어가지고 민주당 중심으로 헤쳐나가기를 주문을 하셨던 것 같아요.
네.
여기서 균열상을 보이는 건 그건 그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 지금 이제 야당의 관, 야당은 혹시 균열 때문에 분당되지 않을까, 혹은 뭐 친명 세력과 친문 세력이 균열되지 않을까, 음.
네.
이런 염려가 있는데 이번 방문으로 그런 우려는 불식됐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사법 리스크가 있긴 하지만 일단은 이재명 대표에게 힘을 실어주고 예, 그런 메시지라고 해석을 볼 수가 있겠군요.
네. 문재인 대통령도 지금 검찰의 이런 공세가 대단하게 이례적이고 야당 탄압이고 정적 제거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실 것 같은 게 지금 뭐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이라든지 동해 탈북어민 북송 사건 이런 것 때문에 본인들의 외교 안보 라인의 안보실장과 장관들이 모두 다 재판받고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런 거가 굉장하게 납득할 수 없는 일이라는 판단을 아마 하고 계셔서 검찰에 대해서는 혼연일체로 힘을 모아서 단일 대우로 대응하는 게 지금 필요하다라고 분명하게 입장을 전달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대표의 검찰 출석은 십 일에서 십이 일 전후로 예상이 되는데 수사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으세요?
이재명 대표가 지난번에 분명하게 밝혔어요. 전 당당하게 임하겠다. 원래 이제 이십팔 일 날 소환을 했는데 그때 광주 전남 모시고 본회의가 있어가지고 일정을 십 일, 십 일, 십이 일 중에서 조율을 하겠다라고 하고 나는 당당하게 임하겠다.
네.
이렇게 천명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재판 조사에 가서 응할 걸로 봅니다.
네.
그리고 또 기소라는 것은 기소 독점권이 검찰에 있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든지 검찰은 기소를 또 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검찰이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다만 재판부에서 유무죄를 판단할 때까지는 시일이 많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그 시일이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는 많은 시일이 소요돼서 총선은 어떤 이제 약간의 우여곡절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이재명 대표 체제로 어, 치르게 될 것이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요. 왜냐하면 이미 지도부가 구성이 돼 있고 주요 당직자들도 이미 어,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다른 또 그리고 대안 중심 세력이 지금 나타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또 바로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이재명 중심으로 혼연일치로 대응하라 이런 메시지를 줬기 때문에 다른 친문 세력에서도 어, 그 이재명의 대, 대응에서 균열상 혹은 다른 행보를 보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 됐다고 봅니다.
네. 네,
네.
네.
당분간은 뭐 이재명 대표, 이재명 대표에게 이제 힘이 실릴 것 같고요. 자, 우리 지역 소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기정 시장이 신년사를 발표했는데 어, 지역 경제를 상당히 강조를 했습니다. 자, 새해 우리 지역이 풀어야 할 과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오늘 오전에 상공회의소 주최로 광주시 신년 인사회가 있었는데요. 거기에서도 우리 광주 강기정 시장이 어, 본인의 입장을 저기 신년사 내용을 다시 한번 반복을 하더라고요. 이천이십삼 년 기회도시 광주 그리고 눈에 보이는 변화, 이 슬로건을 분명하게 어, 다시 말씀을 하셨고 민생을 최우선으로 하자는 기조를 굳건하게 밝혔어요.
네.
그래서 정부의 기조하고는 다르게 <clears throat> 우리 지역의 상생카드, 노인 청년 일자리 사업 예산들을 편성을 이미 돼 있고요.
네.
또 그리고 본인이 굉장하게 자부심을 갖는 게 지난번 이태원 참사 때 우리 분향소를 참사, 희생자, 참사 희생자라고 예, 그렇게 명칭을 바로 받는 일에 대해서 굉장하게 자부심을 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약속한 것들, 익숙한 것들에 대해서 어, 결별하고 눈에 보이는 변화를 만들겠다. 과거 관행적으로 해오던 것들, 이런 것들을 어, 답습하지 않겠다. 이런 입장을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새해를 맞이한 정치권 동향도 함께 살펴봤습니다.
네.
어쨌든 새해가 밝은 만큼 정치권에도 정말 좋은 새 기운이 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김명진 대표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